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앉으십시오. 이어서 예비신자 입교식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예비 신자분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오신 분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신자들.
그동안 본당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하신 유 에프렘 수녀님의 환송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녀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어서 화동 입장이 있겠습니다. 화동 입장. 이어서 사목회장님의 송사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본당 교우들에게 이별 소식 하나를 전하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2년이란 세월 동안 수녀님께서는 신부님을 도와 구역미사, 경자성사, 봉성체 등의 혼신의 힘을 쏟아왔습니다. 저희는 너무 좋았습니다. 기뻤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편안했습니다. 건강하시고 주님 함께 하시고 수녀님 잘 보살펴 주시기를 바라고 어려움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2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짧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엊그제 정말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은데 벌써 우리 신자분들의 기도와 사랑, 많은 도움으로 2년을 잘 마치고 이렇게 다른 데도 소임을 가게 됐습니다. 상처를 드렸거나 아니면은 불편함을 드렸으면 이 자리를 통해서 용서를 청합니다. 네, 앞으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